단지 바로 앞에 아파트가 있어 기본적으로 편의시설이 잘 구축이 되어 있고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 도보 통학이 되는 경기도 광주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준비했습니다. 집 내부도 예쁘고 위치까지 좋으며 신용조건 충족 시 담보대출로만 실입주금 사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큰 장점을 갖춘 곳입니다. 안녕하세요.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 개동 서른여섯 세대로 투룸, 쓰리룸으로 다양한 구조가 있어 필요에 따라 선택을 할 수가 있으며 기준층과 사 층은 복층 테라스 구조가 있습니다. 해당 세대는 쓰리룸으로 전용 면적은 약 십구 점 구 평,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실사용 면적은 이십오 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버스 정류장은 오 분 거리로 경기 광주역까지 십오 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어 전철을 타고 분당, 판교, 강남 생활권을 유지할 수가 있는 편리한 교통편을 갖추고 있습니다. 편의시설, 도보 통학이 되는 학군, 수도권 방면으로 전철을 탈 수가 있는 교통편, 집 내부도 예쁜 신축빌라입니다. 오늘의 집이 가장 좋은 건 담보대출로만 사천만 원의 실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광주 전 지역으로 비교 투어도 가능하시니 신청해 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. 방문 예약과 궁금한 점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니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